이십일 절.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었더라. 이십이 절. 그때 hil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자기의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의 말을 그에게 전하니라.
잠잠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들을 감당하려고 할 때, 또한 그런 선한 일들을 우리가 하려고 할 때 항상 시온에 데려가지 길들이 활짝 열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세력들이 있고 우리가 억울하게 일을 할 때가 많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포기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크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비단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면모를 드러내며 빛과 소금으로서의 그 역할들을 제대로 감당하는 그런 삶들을 살고 싶은데 뜻하지 않은 어려움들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가 할 말 다 할 수도 있지만 교회에서나 세상에서나 할 말 다 할 수 있지만 오히려 그것이 역효과를 드러낼 때가 훨씬 더 많고 부작용을 발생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것은 그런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 세상의 잡음과 소음이 우리의 귀에, 우리의 귓전에 크게 들릴 때 그 어느 때보다도 그 소리가 너무나 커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도 쉽지 않고 또 세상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소명을 감당하기도 만만치 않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 세상의 소리와 잡음이 점점 커지게 될 때, 우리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우리는 잠잠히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할 수 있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왜 우리가 그런 삶들을 살아가야 되는지 도전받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히스기야 왕이 통치를 하였을 때에 일어났던 역사적인 사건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앗수르 왕 산헤립이 남쪽으로 이제 범람해 오면서 유다 땅, 유다의 여러 지역들을 점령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 점령만 남겨둔 그 상태에 있었습니다. 충분히 그 예루살렘을 정복할 수 있지만 천혜의 요새였기 때문에 이제는 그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을 뭐 협박을 한다든지 뭐 회유를 하는 그런 정책을 통해서 무혈 입성하려고 했던 그런 계획을 이 산헤립, 앗수르 왕 산헤립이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산헤립은 당시 이 앗수르의 군대 장관이었던 이 랍사게를 통해서 담판을 지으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랍사게의 말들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의 대부분을 이루고 있는데, 랍사게가 어떤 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협박하였는지, 유다 백성들을 협박하고 그들을 회유하려고 했는지를 우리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히스기야 왕이 당시 펼쳤던 그 정책 가운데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반아수르 정책. 그 아버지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 아하스 왕은 예, 친아수르 정책을 폈는데, 이 히스기야 왕은 이 반아수르 정책으로 돌아서고 남쪽에 있는 그 애굽을 의지하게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어, 종교 개혁을 대단위로 펼치게 되죠. 그 지방에 있는 그런 산당들과 그들이 섬겼던 그런 우상들을 다 제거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그런 엄청난, 그 당시에 쉽게 볼 수 없는 그 히스기야 아버지가 아하스였고 악한 왕이었고, 또 히스기야의 아들은 또 므낫세 역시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 아버지와 그 아들 세대의 아, 아버지와 아들 그 사이에 껴있는 왕이 이 히스기야 왕인데, 그 당시에 어떤 시대 정신으로 보게 될 때 이런 종교 개혁을 하는 것은 쉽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대대적인 종교 개혁을 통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답이라고 히스기야 왕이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히스기야 왕이 폈던 정책과 히스기야 왕이 의지했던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 랍사게가 어떻게 답변을 하는가, 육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애굽을 믿는도다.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이 찔리리니 애굽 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상한 갈대 지팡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애굽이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 그 고대 근동에서 이렇게 앗수르가 팽창 정책을 피고 강력한 나라로 대두되고 있을 때 애굽은 어떤 힘도 쓰지 못합니다. 실제로 이 바벨론이 아니라 남쪽 유다에 의하여, 남 바벨론이 아니라 아, 앗수르가 아니라 바벨론에 의하여서 남쪽 유다가 멸망을 당할 때 역시 애굽이 어떤 힘도 가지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가 당시 상징성은 있는 나라였지만 유다라든지 이스라엘의 멸망을 막지는 못했다. 상한 갈대 지팡이, 또 이사야서 이십 장에서 보게 되면 가만히 앉은 라합으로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뭔가 일을 할 것 같지만 아무런 움직임도 없는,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하는 나라가 애굽이었다. 그런데 그것을 지금 랍사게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애굽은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한다. 그리고 칠 절에 있는 말씀을 <clears throat> 보시면 혹시 내가 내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마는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히스기야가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서 얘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만을 의지한다고 해서 이 앗수르의 그 대대적인 공격을 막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어찌할 수 없다. 하나님도 너희를 보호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서 십 절을 보게 되면 내가 이제 올라와서 이 땅을 멸하는 것이 여호와의 뜻이 없음이겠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올라가 그 땅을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러니까 멸망이 눈앞에 보인다는 것이죠. 저항하지 말고 항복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너희들의 멸망을 지금 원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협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러니까 너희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도 너희들을 어찌할 수 없고 너희들이 의지했던 애굽도 마찬가지로 유다의 도움이 전혀 되지 못한다. 그리고 너희들이 명한, 멸망당하는 것, 그것은 너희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의 뜻일 수 있다라고 이와 같은 방식으로 지금 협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폈던 그 정책이 제대로 된 정책이 아니라 그 정책으로 인해서 유다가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수없이 많은 유다의 그 성읍들이 이미 점령당하지 아니하였느냐. 오히려 이 앗수르에서 점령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이 앗수르 왕 랍사, 앗수르 왕 산헤립이 보낸 이 랍사게가 이와 같이 유다를 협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협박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십육 절, 십칠 절을 보게 되면 회유 정책을 또한 하게 됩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각각 자기의 포도와 자기의 무화과를 먹을 것이며 각각 자기의 우물물을 마실 것이요. 내가 와서 너희를 너희 본토와 같이 곡식과 포도주와 떡과 포도원이 있는 땅에 옮기기까지 하리라. 이 앗수르 왕 산헤립이 보낸 이 랍사게가 하는 말을 보게 되면 마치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 백성들을 회복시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이 그러니까 산헤립이 할 수 있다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산헤립이 이와 같은 일들을 너희들에게 할 것이다. 너희들의 삶을 풍요롭게 할 것이고 너희들의 삶을 회복시킬 것이다. 이렇게 회유 정책을 펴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구 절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게 되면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스발와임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이 열방의 신들 중에 어떤 신이 자기의 나라를 내 손에서 건져냈기에 여호와가 능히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냐 하니라. 여기서 보게 되면 이 열방의 신들 중에 어떤 신이 자기의 나라를 내 손에서, 이 산헤립 왕 앗수르의 그 손에서 건져냈느냐, 그러지 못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호와도 능히 이 예루살렘을 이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낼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이스라엘 그 유다를 지금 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런 말을 지금 유다 백성들이 듣고 또 엘리야김과 또 셉나와 요아가 듣게 되었을 때 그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가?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었더라. 그때 hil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자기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의 말을 그에게 전하니라. 예, 여기서 보게 되면 아, 히스기야 왕이 그들이 그 랍사게가 어떤 말을 하든지 그것에 대해서 반응하지 말고 잠잠하라고 어, 명을 내렸고, 예, 그들이 그렇게 잠잠하고 오히려 그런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그 소리를 듣고 자신의 옷을 찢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그 모든 이야기들을 지금 히스기야 왕에게 보고하는 것으로 내용은 끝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히스기야 왕이 잘못한 부분이 없죠. 물론 그 왕이 애굽을 의지하려고 했던 것, 그러니까 범람해 오는 그 앗수르에 대항하기 위해서 애굽을 의지한 부분은 분명히 잘못된 부분이 있지만, 그 우상을 철폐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려고 했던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을 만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일련의 과정 가운데에서 친아수르 정책을 접어야만 했었던 것인데, 지금 이 랍사게를 통해서 들려주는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히스기야 왕이 폈던 그 정책 전체가 다 잘못된 것이다. 너희들이 하나님만을 섬기고 의지하려고 했던 이 정책이 오히려 지금 유다의 멸망을 자초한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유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럴 때 충분히 그들에 대해서 그것은 아니다라고 변명할 수 있었지만 변명하지 않죠. 우리 히스기야 왕은 어느 정도 그런 부분들을 예상했을지도 모릅니다. 잠잠하라고 그들에게 당부를 했던 것이고, 그들은 잠잠하게 그들에 대해, 그들의 말에 대해서 일일이 대꾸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옷을 찢고 그런 참람함을 하나님께 표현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그들이 반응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감당하려고 할 때 이런 어려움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모난돌이 정 만든다고 하나님 일 열심히 하면 그것에 대해서 시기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발생해요. 우리의 의지를 꺾어버리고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그런 일들이 우리 요소 요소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런 말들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던 것들을 중지하고 머물게 되면 우리의 신앙이 거기서 멈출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사람들의 소리가 점점 커지고 그런 소음과 잡음들이 내 귓전에 맴돌게 될 때, 아, 이제는 얘기해야 되겠다. 나의 억울함에 얘기해야 되겠다. 난 그렇지 않은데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내가 이제는 변명을 하고 그것에 대해서 풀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말을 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언성이 높아지죠. 언성이 높아지면서 그것이 다툼이 될 수 있고 또 다툼이 돼서 문제가 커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방들과 또 함께 지어져가는 그런 성전인 그치들과의 그런 감정의 그런 대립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잠잠하는 것입니다. 할 말 다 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잠잠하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만나는 그런 사람들과 여러 가지 일들로 오해가 생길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잘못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일부러 모함할 수도 있죠. 내가 열심히 하는 것에 대해서 못마땅해서 나를 조금 안 좋게 얘기해서 그래서 나에 대한 그런 평가를 절하시키려고 하는 그런 소리들도 우리가 충분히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것에 대해서 일일이 다 변명하고 나는 그렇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면은 그것이 또 다른 다툼이 만들어질 수 있는 것이고 또 감정의 그런 골이 깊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훌륭한 리더가 되기 위해서, 좋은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모든 우리 삶의 문제들을 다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는 거죠. 사람 앞에서는 잠잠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라고 변명할 필요가 없는 거죠. 지금 이 사신들이 랍사게 앞에 가가지고 당신이 지금 오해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한들 전혀 소용없는 것 아닙니까? 이 앗수르 왕 산헤립은 이 랍사게를 통해서 이스라엘 그 유다 백성들을 지금 회유하려고 하는 것이고 그들을 협박하여서 그냥 무혈 입성하는 것이 그들의 목적 아닙니까? 근데 그들 앞에서 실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 이것이 옳은 거고 이건 틀린 것입니다. 그들 앞에 변명한들 그들의 생각은 바뀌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를 모함하려고 했고 우리를 억울하게 만들려고 했던 그런 사람이 존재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아무리 변명을 한다 하더라도 그 사람의 생각은 바뀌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 억울합니다라고 변명할 필요가 없어요. 세상의 소리가 점점 더 커지고 그런 소음과 잡음이 내 삶을 마비시키고 나를 힘들게 만들 때 그때 우리가 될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앞으로 나가는 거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거죠.
그럴 때 우리의 시선은 더욱더 하나님께 고정될 것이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넉넉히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이겨나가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귀에 들리는 그 세상의 소리들 거기 귀 기울이지 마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시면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은혜를 가지고 그 은혜로 인하여 우리가 힘있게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역들을 잘 감당하시고, 우리가 누구입니까? 그러니까 일일이 그런 잡음에 반응하는 존재가 아니라 사랑을 흘려보내는 존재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흘려보내는 존재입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에게 아낌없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흘려보내는 귀한 축복의 통로로 오늘 하루를 쓰임받는 저와 성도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무기력한 삶을 정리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려 할 때 방해하는 세력이 있다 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세상의 소음과 잡음에 우리의 시선이 빼앗겨 요동하지 않게 하시고 잠잠히 하나님 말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